가정법을 한번 해볼 거야. 가정법. 가정법은 공식이 두 개가 있어. 일단 이름대로 과거. 그 다음에 뒤에 가면 과거 완료가 이렇게 있어. 알겠지? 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얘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왔다 갔다를 해야 돼. 긍정, 부정, 일반 동사, 뭐 중학교 1학년 걸 좀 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됐냐? 일단 공식부터 챙겨야 돼. 자, 가정법이 되려면 무조건 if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주어, 비동사일 때는 무조건 were야. 부정문도 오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주어에, 그쵸. 그러니까 가정법은 빌려온 거야. 실제 문법이 아니야. 현실에서 쓰는 모든 주어의 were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He도 were. 알겠어? 원래는 뭐야? he 다음에 뭘 써야 돼? was를 써야 되잖아. 가정법에서는 안 된다니까. 이렇게 되면 직설법이 돼버려. 현재 쓰는 문법. I도 were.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됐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 일반 동사는 뭐 그렇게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 과거를 쓰면 돼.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를 동사 원형으로 바꾸고 막 왔다 갔다를 잘 못해. 알겠냐? 그 생각해봐. 일반 동사는 가정법에서 didn't 밖에 없잖아. 과거라며 이름이. didn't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지. 이걸 잘 못해 애들이 또. 자, 참고로 자, 기초야. do나 does나 이해됐냐? did나 이렇게 오면 반드시 또 조동사 could나 또 can이나 아무거나 여기에 not이 있건 말건 뭐가 와야 되는 거야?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돼. 중학교 1학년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 동사 원형이 온 거야. 선생님, 이건 과거인데 과거가 이거 부정문에서 얘가 시제를 알리잖아. 이해됐냐? 만약에 여기서 does를 내가 붙이면 얘는 뭐가 돼? 그쵸? 부정문에서 일반 동사 요 do, does 얘가 시제를 알리잖아. 됐어? 조동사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would, could, might 같은 건 잘 안 써. would, could, 동사 원형. 생각해봐. 동사 원형이어야지. 자, 일단 이게 가정법 공식이야. 알겠어? 공식. 물론 요 if절이 어떻게 갈 수 있어? 앞에 안 나오고 요 뒤로도 갈 수 있어. 얘는 부사절이거든. 뒤로도 갈 수 있다고. 알겠어? 자, 뭐 사이에도 들어올 수 있고. 자, 지금부터 잘 봐. 가정법 공식이 입력이 되면 지금부터 모든 것을 이제 직설법으로 모든 것을 어떻게 한다고? 현재로 바꿔야 돼. 이게 힘들어. 이게 왔다 갔다가. 과거는 좀 되는데 과거 완료가 안 되더라고. 지금부터 모든 것을 현재로 생각해. 이해돼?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if 이따가 하겠지만 if I 가정법이잖아. were you 됐어요. 자, 비동사니까 I could 쓸게. 그렇죠? meet 뭐 her 이렇게 왔다 쳐. 자, 현재로 해석도 현재로 해야 돼. 알겠냐? 난 자, 그래 이따 영작 지금을 암산을 해. 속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넣어. 자, 너라면 너라면 그야. 너였다면이 아니야. 너라면 난 그녀 만날 수, could가 들어가면 만날 수, 숫자가 들어가 이렇게. 있을 텐데, 있었을 텐데가 아니고 있을 텐데. 왜냐면 이걸 알아야만이 영작을 해. 이거를. 시제를 네가 파악해야 돼. 이해됐냐? 그치? 이게 가정법이야. 지금부터 해석부터 현재로 했잖아. 직설법도 이제 현재로 해야 돼. 알겠어? 다시 갈게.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의 장난이야. 동사의 장난 이런 거. 이걸 왔다 갔다만 해주면 돼. 일단 가볼게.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직설법. 그 다음에 이제 직설법으로 고치는 법 있는 그대로야. 자, 지금 이제 현실로 돌아와야 돼. 그쵸? 현실로 돌아와. 그러니까 이제 원래 쓰는 문법을 원래 써야 돼, 이제. 원래 쓰는 문법을. 이해됐냐? 자, 얘는 잠시 빌려온 거야. 그럼 생각해봐. I 다음에 뭐겠어? 현실로도 현재 이걸 잊어버리지 말라니까. 그쵸? am으로 이렇게 돌아와야 돼. 그쵸? I, 그쵸? 현재로 know로 돌아와야 되고 he가 되면 뭐가 돼? is로 돌아와야 되고 일반 동사면 know에다 s 현재니까 이렇게 돌아와야 돼. like면 likes로 돌아와야 돼. 얘는 뭐였겠어 원래? 과거였겠지. 가정법에서는. 이해되지? 자, 가본다. 위에 안 지우는 이유가 있어. 자, 됐지? 자, 그럼 봐봐. 봐봐, 이제. 자, 그러니까 하는 방법. Because. 왜 그러냐면 나는 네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녀를 만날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because의 뜻이 또 뭐 있냐면 as가 있어. 이게 만병통치약이야. As. 이건 뜻이 되게 많아. 쌍디귿 세 개 면서, 때, 따라, 때문에, 뭐 면서처럼. 그 다음에 since도 괜찮아. Since가 여기가 현재 완료가 안 오면 뭐뭐 때문에야. 그래서 since도 괜찮아. 놀라지 말라고. 맨날 as만 보지 말고 since가 나와도 놀라지 말라고. 이거 직설법이야. If가 없잖아 지금. 그리고 현재 동사로 가는 거야. 현재 동사. 주어에 맞춰야 돼 이제. 3인칭 단수를 조심해. 별표 쳐 빨리. 3인칭 단수 요거. 됐지? 이거 3인칭 단수 주어를 줬다는 얘기는 뭘까요? 함정이 들어간 거야 지금. 알겠어? 함정 팠다는 얘기야. 함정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생각해봐. 여기가 긍정이면 부정으로 와야 돼. 서로 주고받아야 돼. 직설법이 부정이면 일단 들어갈 때 긍정으로 들어가야 되고. 느낌 왔어 그럼? 이게 긍정이니까 이따 부정으로 가야지. 됐지? 자, 그러면 자, 이제 봐봐. 자, 봐봐. 일단 as, since 이렇게 세 가지. 또 하나가 있어 이제. 나는 이걸 쓰기 싫다. 그런 사람이 여기다 so를 붙이면 돼. 생각해봐. 내가 네가 아니야. 그래서 나는 그녀를 만날 수 없어. 이걸 안 쓰고 야, 이거 쓰고 이거 두 개 쓰는 게 아니라고. 얘를 쓰지 말아야 돼. 그래서 so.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돼. 얘도 또 긍정 부정으로 가면 돼.
이해됐냐? 자, 선생님 한번, 어이씨, 다 지워버렸어. 선생님 한번 해볼게 이제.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정법에서 잘 봐봐. 자, 다시 시작. 천쌤처럼 처음에 해. 얘가 가정법인가? if가 왔단 말이야. 일단 1단계 얘가 가정법인가 또는 직설법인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 이거 가정법이잖아. 그럼 뭘 했어 얘를? 얘를 뭘로 고치겠어? 직설법으로 고치겠지. 됐어? 공식이 과거로 와 있던 파악이 돼야 돼. 됐어? 두 번째 단계. 얘가 가정법 과거인가? 됐어? 과거 완료인가? 똥인지 된장인지를 그러니까 알아야 된다니까. 과거 완료인가? 천천히 단계 이렇게. 세 번째, 그쵸? 요 동사들을 비동사를 쓰고 있나 보라고. 동사의 종류를 먼저 봐야 돼. 동사의 종류. 요렇게 천천히 차근차근히 해. 그러면 이건 비동사면 이따 부정문으로 고칠 때 여기다 not 쓰면 되는 거고, 조동사면 뭘 쓰면 돼? 여기다가 not을 쓰면 되는 거야. 바로 뒤에다가 부정일 때. 그 일반 동사가 이제 조심해야 돼. 일반 동사는, 일반 동사면 만약에 뭐가 필요하겠어? do나 현재니까 does밖에 없지. 알겠어? 이걸 왜 쓰는 거야? 부정문 만들라고. 자, 일반 동사는 자 봐봐. 알다시피 I know 그랬어. knew 그랬어. 그죠? I know 그랬어. 이렇게. 그쵸? it 왔어. 부정문 만들 때 여기다가 not 뭐 바로 못 붙이잖아. 이렇게. 붙이는 것은 뭐야? 비동사나 can이나 이럴 때만 not을 붙이는 거잖아. 왜 이걸 잘 모르고 맨날 틀리는 거야, 애들이. 됐지? 다시, 다시. 다시. 자, 가본다. 자, 일단 1단계. 얘가 똥인지 된장인지 가정법인지 직설법인지. 이해돼? 두 번째, 이게 가정법 공식 어떤 걸 썼는지. 과거면 무조건 너는 현재로 돌아가야 되고, 과거 완료면 이따 알겠지만 과거로 돌아가면 돼. 알겠어? 자, 됐지? 그러니까 가정법은 현재를 그쵸 헷갈리니까 가정법 과거라는 공식을 빌려온 거야. 전 단계로 가서. 전 단계 먼저 알지? 현재면 과거로, 과거면 과거 완료로. 그다음 동사의 종류를 보고 나서 이제 이때 긍정 부정 고쳐야 되니까 비동사, 조동사 무조건 not 뒤에다 붙이면 되고, 일반 동사 do, does, not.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지. 3인칭 단수가 올 때 조심해야 돼. 여기 동사 원형을 꼭 써주도록 해. 무슨 말 알겠냐? 예를 들어서 he knows가 이렇게 왔는데 생각해봐. 부정문을 만들 때 he doesn't 붙이고 뭘 써야 되는 거야? 동사 원형 다시 들어와야지. 근데 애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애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여기다 s를 붙여 또. 와, 미쳐. 이해됐습니까? Do, does. 일단 과거는 일단 did를 쓰겠지.
자, 1단계 잊지 마. 이게 제일 중요해. 아, 공식이 뭔가? 가정법인가 직설법인가? 그 다음에 공식 어떤 걸 썼나? 과거면 현재로 생각해야 되고 모든 작업을 현재로. 얘를 뭐야? 과거 완료를 뭐야? 과거로. 됐어. 자, 동사의 종류를 파악해. 됐지? 자, 그 다음 4번. 3번에 연속되는 거야. 자, 가정법이 긍정문이면 직설법은 뭐가 돼? 부정문으로 바꿔야 돼. 다시 가정법을 긍정이면 부정으로. 근데 이건 너무 쉬워. 직설법이 또 생각해봐. 이게 긍정문이면 가정법은 뭘로 들어가야 돼? 부정으로 들어가야지. 그리고 뭘로 들어가? 한 단계 전으로 들어가야지. 현재면 과거 완료로. 아니, 이제 과거로. 과거면 과거 완료로. 이게 2단계를 탁탁탁 들어가야 돼. 시작. 잊지 마. 하나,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동사 종류, 네 단계. 그쵸? 여기까지. 잊지 마. 선생님 이제 한번 해볼게 그럼. 자, 시작. 자, 쉬워. 조금만 정신 차리면. 항상 틀어놓고 보란 말이야. 자, 일단 여기 잘 봐봐. 1단계. 자, 이렇게 if가 있어. 뒤에도 오겠지. 일단 1단계. 가정법인지 뭔지를 알아야 돼. 이게 가정법이야. 가정법이야. if 있잖아. 얘는 직설법이야. 직설 if 없잖아. 여기 있잖아. so. 직설법이야. 얘도 직설법이야. 그럼 생각해봐. 얘는 직설법으로 고칠 거고 얘는 뭘로 고칠 거야? 가정법으로 고쳐야지. 됐지? 자, 됐어? 가정법, 직설법은 먼저 보고 이제 공식이 뭐야? 이 공식을 알아야지. 이따가 보겠지만 과거 완료는 had PP가 이렇게 있어야 돼. 근데 가정법 과거야. 과거. 과거잖아 이게 동사. 동사의 장난이라니까. 이게 현재로 왔다는 얘기야. 직설법은. 그러니까 뭘로 고쳐야 돼? 이런 공식으로 들어가야지. 과거로. 된 거야? 그 다음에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동사의 종류를 봐. 비동사잖아. 아하. 이따가 내가 바로 not을 여기다 붙이면 되는구나. 얘는 일반 동사야. 아하. do나 does가 필요하겠구나. 주어에 맞춰서. 이해됐지? 이거 봐봐. 이따가 어떻게 해야 돼? 나는 긍정으로 돌아가야 돼. 비동사니까 무조건 were. 자, 천천히 한번 고쳐볼게. 자, 일단 갈게. 일단 만만한 거 as로 고쳐볼게. as. 자, 직설법으로 고쳤어. 자, 이제 동사의 종류가 비동사인 거야. 그럼 헷갈림이 있잖아. 여기다 I, 암사는 여기다 써요. I. 그리고 이걸 뭘 써야 돼? am으로 바꿔놔 이렇게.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야. 이따가 이거 헷갈리면 I know로 현재로 바꿔놔 이렇게. 이렇게. 알겠냐? 동사 종류가 나오잖아. 그 다음에 얘가 긍정이니까 뭘로 가야 돼? 마지막 처리 부정으로 가야 돼. 자, 갈게 이제. 시작. I야. 현실로 돌아와야 돼. am이 왔어. 됐지? 그 다음 not이 왔어 이렇게. 됐지? 자, reach. 그 다음에 조동사를 현재로 바꿔야 돼. I. 자, can으로 왔어. 됐지? 이게 긍정이야. 뭘로 가면 돼? 부정으로 가면 되는 거야. Go abroad, 해외에. 이렇게 고치는 거야.
됐냐? 나는 쌤이 얘 쓰기 싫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because 써도 되고. 자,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여기다가 so를 여기다 살짝 붙이면 돼. 이렇게. 이해됐지? 자, 일단 가정법이야. 자, 비동사야. 자, 여기가 뭐야? 부정이야. 됐어? 쌤처럼 해. 여기가 조동사 부정이야. 됐지? 그럼 나는 이따가 긍정으로 가야 되겠네? 고쳐볼게, 다시. 자, 시작. 또 as로 고칠게. as. 자, 다른 걸로 하자. as. 자, 이자 요거 헷갈리면 I am으로 고쳐놓으라고 이렇게. I 현재로 잊지 마라 이거를. I am not you. 됐지? 자, 부정이야. 현재로 오래니까 can이야 이렇게. 됐지? not이 있으니까 필요가 없어. 조동사 understand. 됐어요? 이렇게 it 끝난 거야. 됐지? 요거 일반 동사야 이제. 그러면 현재로 살짝 바꿔놔. I know로 이렇게. 됐어요? 미리 작업을 해놓으라고. 자, 이제 봐봐. as 또 들어갈게. because 써도 돼. 귀찮으니까 as 쓰지. I 들어갔어. 자, 이제 긍정이니까 여기가 부정으로 고치면 되지. I에 맞는 don't. didn't 쓰면 안 돼. 공식이 과거인데. 그 다음 다시 와야 될 게 이제 동사 원형이 와야 돼. know. 됐지? 주소야 이게. 그쵸? her. 자, 그 다음에 address. 주소. 내가 그녀의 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자, 이제 신경 써야 할 게 하나가 있어, 이제. 지금까지 요거 could 이런 거 나오면 마음 놓고 그냥 can으로 가버리면 되는데 요것은 would가 나오면 학교 쌤에 따라 다르는데, 그쵸? 학교 쌤에 따라 달라. 자, 요 would를 갖다가 무시를 해버린 경우가 있어. 없어. 없는 거로 보라고. 알겠냐? 그러면 얘를 갖다 일반 동사잖아, 이게. 그러니까 I. 그쵸? 어떻게 해야 돼 또? 일반 동사가 남았으니까 부정으로 가야지. 긍정이니까 don't. 그렇죠. 이렇게 write. 됐냐? 쭉 쓰면 돼. 어떤 셈에 따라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쓰기도 해. would를 can으로 바꾸기도 해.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또 어떤 사람은 또 여기다가, 그쵸, will을 쓰기도 해. not. 그래서 would는 아직도, 그쵸, 조금 정리가 안 된 부분이야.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조동사가 없다. 여기 직설법에 없다 그러면 조동사 반드시 would를 써주는 게 들어가야 돼. 반드시 조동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되냐? 다시 would는 어떻게 하자? 일단은 마음 놓고 없다고 생각하고, 그쵸, 해야 된다. 아, 누가 못질을 하네. 씨. 사람 사는 게 쉽지가 않아. 자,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이제부터 직설법을 고쳐야지. 이렇게. 그럼 이제 반대로 들어가. 이게 부정이잖아. 동사 종류가 뭐야? 비동사야. 무조건 were를 생각해야지. 이제 과거로 들어가 줘야지. If. 자, he야. Was 쓰면 혼나. were.
Not 쓰면 안 돼. kind. 됐지? 자, 과거 조동사를 써야 된다니까. He could 써놓고. 됐지? Not이 들어왔으니까 신경 쓸 거 없죠. 긍정으로 가니까 help you 요렇게. 됐어요? 자, 이번에 so를 이렇게 한번 해봤어, 쌤이. 그래도 혹시 고칠 때 as를 살리고 있는 미친놈들이 있어. As를 빼는 거야. 뒤에 직설법을 하기 위해서 as가 빌려온 거야. 자, 갈게. 똑같아, 얘랑. 그러면서 so만 빼면 돼버린 거야. 아, 이건 긍정이구나. 자, if. 됐지? 긍정이야. He. 자, 과거니까 be동사 were라고 그랬잖아. 긍정이니까 얘는 뭐가 필요해? Not이 필요해. 됐지? 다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또 긍정이니까 공식에 he could로 들어가 줘야 돼. 됐지? 긍정이잖아. 그러니까 not을 써줘, 이렇게. 알겠어? Help you. 과거를 알아야 과거 완료를 아는 거야. 아름답게 끝난 거야. 느낌 왔어? 이번 일반 동사라는 거야. 부정문이야. 일반 동사야. 이게 직설법이야. 시제를 보란 말이야. 현재문, 가정법, 과거 간다. If. 과거 동사 얘를 과거로 만들어. He. 지금 does가 왜 온 거야? 왜 does가 온 거야? 얘를 부정문 만들라고. be동사는 그냥 not을 쓰잖아. 자, he knew 이렇게 들어갈 줄 알아야 돼. N자야 이거. 됐어? 이제 이걸 몰라 애들이. 환장해. 그러니까 the fact 된 거야. 자, 이제 he 가정법으로 들어갔어. 얘를 뭘로 고쳐? 과거로 고쳐야지. 그리고 not을 쓰면 안 돼. 그리고 동사 원형 help you 끝난 거야. 됐냐? 자, 이번에는 또 직설법이야. 이것도. 얘가 직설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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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설법. 이해됐어? 그럼 너는 가정법 공식 과거가 들어가야 돼. 긍정부정. 동사의 종류. 동사의 종류를 먼저 파악해봐. 이제 됐으면 파악해봐. 일반 동사잖아 이거. 맞아요? 아하. 그러면 얘를 이따가 과거로 들어가야 되니까 무조건 if 쓰고 he 쓰고 과거로 들어가야 되니까 if로는 과거로 들어가니까 does 이런 거 쓰면 안 돼. Did를 써야지. 왜 써야 돼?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didn't. 그 다음에 조심해야 돼 여기. 알겠냐? 그쵸? 동사 원형이란 말이야. S 붙이면 안 된다니까. 내가 약간 했지? 그 다음에 would가 조동사가 없잖아. 알겠어? The fact 쓰고 되게 쉬워. 그러니까 자, 시작. He를 쓰고 조동사가 없으니까 일단 would 써놓고 보는 거야. 조동사 반드시 들어가야 돼. Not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나는 not 안 쓸 거야. 조동사니까 go 쓰고 이렇게 돼요. 된 거야?
자, 이번에는 뭐야? 한글을 해야 한대. 한글을. 이해한다면, 했다면이 아니잖아. 한다면. 현재로 해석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뭘로 고쳐야 돼? 뭘로 고쳐야 돼? 과거, 가정법 과거로 고쳐야지. 자, 이제 자, 시작. If. 누가, 주어, 그가. 이해한다, 이해하다 뭐 있어? Understand가 있지. 과거로 under 한다면이니까 긍정이잖아. stood 이런 게 안 된다니까. 그가 날 이렇게 됐지? 도와줄 줄 텐데 그랬어. 줄 수 있을 텐데 could가 들어가는 거야. 줄 텐데 그러면 그냥 자, 어떻게 돼? Would가 들어가면 돼. 긍정문이야, 이거는. 가정법을 그대로 해석해 놓은 거니까. 도와줄 텐데 help. 어떻게 해야 돼? Me. 여기 조동사 조심해. 반드시 조동사가 들어가야 돼, 여기. 된 거야? 이게 가정법이야. 가정법 과거야. 자, 비동사, 조동 별거 없잖아. 동사의 종류는 비동사, 조동사 뭐 있어? 일반 동사밖에 없잖아. 이해됐냐? 가정법 과거. 바, 닥다. 이게 돼야 과거 완료가 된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끊겠습니다.